안녕하세요, 쿠네입니다. 축구와 풋살에 모두 이용할 수 있고 저렴한 가격의 터프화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모나르시다 살라 프로의 정가는 십만 구천 원이지만 육, 칠만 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모나르시다 네오는 모렐리아 네오와 비슷한 모습이지만 일부분을 변경해서 가격을 낮춘 제품입니다. 유소년 선수 및 아마추어를 위해 저렴하면서도 non-slip insole 등의 옵션을 추가로 넣었다고 합니다. 모나르시다는 클래식한 미즈노의 디자인을 가졌기 때문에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다양한 색상으로 출시하고 있습니다. 형광연두색이 사용되어 풋살에 어울리는 화려한 색감을 가진 점이 좋습니다. 모나르시다 살라 터프화는 가격에 따라 엘리트와 프로, 셀렉트로 나뉩니다. 엘리트는 천연 캥거루 가죽으로 제작되었고 프로는 인조가죽이 사용된 차이뿐입니다. 얇고 마찰력 좋은 인조가죽이 사용되었습니다. 만지면 뽀도독 소리가 날 정도로 마찰력이 좋습니다. 어퍼 뒷면에 cushioning이 없고 얇게 제작된 점이 한겨울을 제외하고는 착용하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얇은 인조가죽 덕분인지 천연 캥거루 가죽이 사용된 엘리트 버전보다 약 십 그램 더 가볍습니다. 터프화치고 아주 가벼운 편입니다. 발을 쫄깃하게 감싸주는 느낌보다는 부드럽게 감싸고 신발끈 주변에서 발을 강하게 감싸줄 수 있습니다. 아주 일반적인 나일론을 내부 소재로 사용했기 때문에 오래 사용함에 따라 발이 헛돌 수 있는 가능성은 있지만 신발끈을 촘촘하게 배치해서 그 가능성을 최소화했습니다. 뒤꿈치 내부 소재로 메쉬가 사용됐습니다. 메쉬 소재는 통기성이 좋지만 마찰력이 아주 낮아서 뒤꿈치가 잘 들썩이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뒤꿈치 들썩임이 발생했지만 non-slip 양말을 착용하니 싹 사라졌습니다. 모나르시다 살라 프로 터프화는 정 사이즈를 추천합니다. 저는 평소 이백칠십 밀리미터를 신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백칠십 밀리미터를 착용했고 길이가 딱 좋습니다. 다만 중지와 약지 발가락 부분의 공간이 상당히 많이 남는 점이 다소 아쉽지만 중지와 약지 발가락이 긴 편이신 분들에겐 아주 편하실 것 같습니다. 모나르시다 프로의 얇고 부드러운 어퍼에서 느껴지는 착용감과 볼터치감이 좋습니다. 가장 매력적인 점은 가벼운 무게 덕분에 발이 가벼워진 느낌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드리블을 할 때에도 터프화치고 발이 상당히 가볍다고 느껴졌습니다. 발등킥을 할 땐 축구화와 크게 다르지 않았지만 천연가죽이나 니트 소재의 축구화를 주로 신다가 얇은 인조가죽 소재를 착용하니 인스텝이나 인사이드 슈팅을 할 땐 그 느낌이 조금 어색했지만 금세 적응하고 풋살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에바폼을 이용한 인솔이 사용되었고 마찰력은 보통 수준이었습니다. 십만 원 중반대의 엘리트 모델과 동일한 인솔을 사용한 점은 아주 칭찬하고 싶습니다. outsole과 스터드도 엘리트와 동일하고 outsole의 두께가 상당히 얇은 편이기 때문에 장단점이 있습니다. 발바닥의 유연성과 가벼운 점이 아주 좋고 cushioning이 약한 점이 다소 아쉽습니다. 기역과 디귿자 형태로 각진 스터드가 사용되었고 그 길이가 꽤 짧은 편입니다. 풋살할 때 신기엔 접지력이 완벽했고 고무칩이 과한 인조잔디 운동장에선 미끄러질 수 있습니다. 적당한 금액의 인조가죽 터프화를 찾는 중이라면 포지션에 관계없이 모나르시다 살라 프로를 추천합니다. 상세 리뷰는 블로그에서 확인 부탁드리며 사용 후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